난닝구 따라서 과금하시면 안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십이월달 십만원 열 분한테 드리겠습니다. 당첨 확률이 엄청 높으니까 댓글 많이들 재밌게 달아주세요. 강타 백 퍼센트! 강타 피해가 이십 퍼센트가 또 붙어버리네. 어, 요거 몇 개 뽑고 저기 쟁할게요, 여러분들. 펫보다는 스킬 북이 훨씬 낫습니다. 무과금 될 일이 없다. 빨간 거 하나만 나와라. 미리 구를 찍어 놓으려고. 그래가 전설 달리보려고. 느낌 좋은데 책은 잘 주더라고. 주지 마라 해도 주더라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하나만 바라보고. 잉? 정확하게 하나 나와봤다. 뭔데? 레인장 구성 갑니다. <laughs> 레인장이 뭐냐? 원거리 스킬. <laughs> 레인장 요거 좀 배울게요. 레인장 배웠고 이거를 하나 가는 게 안 나? 바지를? 반짝이 많이 안 필요한데 조금만 더 사면 되지 싶은데. 야, 랑짜야, 형 거 바지 만드는 게 낫겠지?
바지가 투력 많이 오릅니다, 형님.
아, 근데 내 바지 칠짜리인데. 즉, 알았다.
한번 보여주세요, 뭐뭐 있는지.
근데 바지가 칠짜리인데 근데 강화성 나왔기 때문에 상관없잖아. 그냥 바지 이택 하는 게 안 낫나?
형님, 장갑을 칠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, 형님. 확실히.
장갑?
네, 무조건 장갑이 베스트인 게 명중에 피브이피 공격이라서
장갑을 여러분들 이거거든? 이거? 가죽이 세 개나 있잖아. 자, 무훈 복마신주, 무훈 복마신주, 무훈 복마신주. 쉽게 만들겠는데. 안 그래도 장갑 그 피브이피 그거 때문에 바꾸고 싶었는데 잘 됐. 아, 또 백 개씩 올리지. 사바람이 열 개, 열 개씩 뭐 어디 이거 막. 어, 금난정권이 얘들아 안 걸리네.
걸릴 때가 있고 안 걸릴 때 있더라고요, 형님.
반짝이를 좀 더 사야 되겠어. 아이씨, 사바람아, 금난정권 걸렸잖아. 이거 용 가죽만 있으면 만드는 거는 솔직하게 쉽습니다. 자, 이 티어 만듭니다. 자, 됐습니다. 자, 강화가 여러분들 엄청나게 중요합니다. 지금 오만 안 뜨면 돼. 자, 갑니다. 한 방에 바로 갔으면 좋겠다. 한 방에 절단 되지. 자, 두 방에. 아, 못 떴다. 씨. 아! 아, 아, 좋됐다. 와, 자꾸 못 뜬다. 와. 자, 난닝 오가 될 것인가, 난닝 육이 될 것인가. 야. 와! 뒤졌어. 이 스바라마 칠 떴다.
오,
피브이피 공격력 십육 퍼센트.
야.
나이스. 야, 장갑 가기 잘했다, 야.
무슨 일이고?
어, 칠 떴다.
더 세지신 겁니까, 형님?
아이고, 지금 형 때려보면 장난 아니지.
형님 이제 싸우러 갑니까 형님?
어, 가자. 야, 아들 위치 제보 파악 좀 하고, 일단 파티도.
오케이.
레인장 내가 우리한테 한번 때려볼게요. 그거 그대로 있어봐라.
한빙장이랑 같이 때리세요 형님.
어, 그렇지. 요래가지고 여기 그건데.
와, 삼만 천.
어, 얼마? 어, 야, 어!
어, 노갑비네. 와, 씨.
<laughs> 스킬 딱 두 개 썼다.
저, 형님, 제가 한번 써볼게요.
어, 알았다.
한번 써볼게요.
어. 옆에 누구 저 보너스가. 저 옆에 있는 거 보너스가. 니 와이카로.
와이카노.
나 안 때렸다. 자동, 자동으로 때렸대. 내가 때린 거 아니대.
야, 우리 자동 반격에도 지나.
인신공격을 받고.
어, 자동 반격으로, 자동
와.
아니, 자기야가
반격으로 때렸다. 자동.
와, 우리 심하네.
내가 네가 못한 줄 알았네.
미안한데, 몽키 형은 나한테 말 걸지 말아줘. 십일만도 안 되는 게 어디?
자, 둘이 한번 해봐라. 그래, 너무
팔리도.
와, 미쳤다.
좋고.
와, 미친.
와.
술사가 전사 무사한테 원래 이길 수가 없어.
랑츠 개세다. 와, 씨.
내가 해볼게요. 내가 해야 전마 피 빼지, 아니면 피 못 뺍니다, 여러분. 그냥 대충.
비교해만 거 다 잡고 댕기고 있고.
한번 때려도 요래 됩니다. 살짝 피해주고, 여러분. 정확하게 들어오잖아요, 야가. 그죠? 요럴 때 얼려버리면 돼.
요럴 때 첩봅니다.
자, 데미지 빠지는 거 봐봐. 봐봐. 내 다 맞았잖아. 그죠? 다 맞고 윤호다. 자, 다시.
아니, 왜 죽었노?
아, 랑츠야, 힘 좀 빼라, 손에.
야, 비모 아이가, 이거?
야, 마우스 너무 세게 잡지 말고.
이, 비모인데 왜 죽었어, 근데?
야, 이거 버그 아이가?
아니.
아니, 근데 이거 얘들아, 잠깐만, 문, 이거 운영자님. 비모인데 경험치가 깎였어. 아니, 무슨 일이고? 아니, 이럴 것 같으면 사력으로. 어, 야, 저 새끼 뭐야?
아, 뒤져서 유 왔네요. 뒤져서 유. 근데 저, 저 캐릭은 형 죽어도 버려요, 그냥.
그러면 애들, 아, 그래?
도와주러 안 와요.
그럼 버리라, 저거.
<laughs>
왔다, 저 왔네. 그냥 죽어도 상관없다, 이런 마인드네, 저거 보니까.
네, 죽어도 상관없는 캐릭이라.
그럼 죽어보라, 이 스바라마.
<laughs>
뭐가 아쉬워서 왔다 갔다 거리노?
아, 머리 잘랐어.
외주로 아무도 안 와요, 저 캐릭은.
어야, 오늘은 철권 못하네. 태그할 사람이 없나? 한 명 들어갔다가 터치하고, 한 명 나오고, 터치! 자, 또 나오고.
고.
오케이.
요거를?
사료 켰나? 술사 사료 켰나?
잠깐만. 아, 탈퇴해야 된대, 이거.
끝났다. 완벽하다. 완벽해.
어, 랑, 랑자 탈퇴했어. 아니, 형은 탈퇴하면 안 되지. 그럼 우리끼리 터지는데.
야, 왜 너무 많은데?
아, 맞네. 오케이.
우레랑 술사랑 이 대일 하기로 했어요.
올해랑, 아, 저 몽키랑 해서 이 대일. 아, 해라.
그거.
간다.
얼마나, 씨발, 서버에 적이 없으면 동맹만 졸라 많지, 뭐, 덤빌 생각을 안 해요, 이거.
보자. 나 얼음.
일단 하나 끝!
야, 다 바로 빠졌다.
<laughs> 참나, 씨발. 아니, 이거 같은 문파끼리. <laughs> 야, 우리 다음 주 문파전 하지마. 어, 죽어줄 필요 뭐 있어? 야, 세 명.
땡겼어.
얼렸어.
다 땡겼어.
얼렸어.
둘 다 땡겼어.
<laughs>
컷.
다이! 스킬 한 방에 다이. 아니, 요럴 때 주호형 구해주러 안 오나?
누워있다, 아직. 허유 일났다. 칠등이 낑겼다, 벽에. 요 뒤에 낑긴다.
어디, 어디.
올라!
<laughs> 열수 바람이 편법 쓰네. 아니, 저, 야, 죽었나?
네.
아, 오늘 뭐 대규모 전쟁한다고 집에 늦게 간다 했는데 이거 와이카노 이거. 이게 이제 단일 문파로는 전 서버에 우리한테 이길 문파가 없고요. 여섯 개의 문파로 싸웁니다, 지금. 일 대 육 문파.
저쪽이 진짜 정예들만 딱 추려가지고 다 합치면 저희랑 비빌만 하겠네요, 여러분들.
어, 형은 아니, 오늘 그런, 그렇게 이제 하려고 했지. 저쪽에 이제 연합 대장, 부대장, 그런 애들이 이제 그런 사람들이 방송을 켜가지고 딱 했어야지.
저,
그게 비제이.
근데 야는 도망갈 수 있을 낀데 도망을 못 가네.
닝구님 보스는 잡으러 갈까요?
가자. 한 번만 죽이고 보내라 이제. 아, 이번에 살아래 돌기야. 쭉쭉 날아가라. 그래. 이번에 죽으면 답 없다. 어, 설마 죽나요? 야, 용돌기 칠십 미터 팔십 미터 가고 있는데 여기서 어허 뒤져버립니다.
<laughs>
가자 얘들아. 보스 잡으러 가자.
이 새끼 티라노사우루스 타고 있어요, 형님.
어? 아, 맞나? 이야, 이런 디테일함은 진짜 게임 역대급이다. 이야, 이 그래픽 봐. 실화가. 이거 잡아볼게. 뭐 뭔가 큰 거 줄 것 같아. 근데 밑에 쫄이 아픈가? 와, 백팔이네.
엄청 아플걸요,
야.
야, 형이 한 마리 잡아볼게.
형님, 지금?
야, 쫄, 쫄, 쫄 아프네.
어, 원거리가 섞여 있어. 보스를 지금 못 잡아!
야, 누가 때렸냐? 필살기. 아. 야, 겁나 세다. 와, 이때까지 잡은 보스 중에 최고다. 피하기가 힘들어. 전마가 말도 아니고 서바람에 뭐 티라노사우루스를 타고 있노.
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.
아, 저 스킬 저거구나.
예. 야, 이거.
저, 저때 어, 저때 피해라.
와, 나 장풍. 오케이. 뭐야, 한 방에 죽노.
아니, 범위가 크긴 하다. 나 부활했다.
오케이.
아니, 뭐 단타가 있어.
힐, 힐 들어갔다.
바람이 발가락으로 자꾸 밟는데 저거.
아, 저거 딱 터질 때 피해야 되는 것 같네.
꼬리 때려라, 꼬리. 와, 저야 조심해라.
맞아,
밟는다. 광역이다. 와. 티라노사우루스 타고 있는 건 봐라지. 보통 놈이 아니다 저거. 자, 힐 준비하고. 이거다, 이거다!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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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! 아, 아, 피해, 피해.
피해라! 와, 피했다. 또 온다, 또 온다.
지금,
비둘기 막.
이제 한번 뛴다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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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!
뒤로, 뒤로, 뒤로.
야, 이거 맞으면 한 방이다.
연속으로 쓰네.
너무 많이 쓴다.
용돌기 낙사! <laughs> 혼자 오다가 바로 문 앞에서 낙사했는데요.
낙사했어? 근데 이거 미쳤네 이거. 나봐, 잠깐만 스케치
와, 게임 존나 잘한다.
오케이.
잠깐만.
몰 때는 클릭으로 몰면 되니까 한 마리씩.
아, 힐 넣었어.
아니야, 입장하면 애들 바로 쳐야 되니까.
아, 아.
오케이 확인.
야, 이건 진짜 보스보다 몹이 더 곤욕이다, 몹이.
원거리까지 있을
어, 잡몹이 이거 장난 아니에요.
가라 이 써봐라마. 여러분 컨트롤 받나? 딸피로 박살내는 거 옛날에 내가 아닙니다.
딸피의 한손가리.
항이 떨어졌다 땅바닥.
왕이 왕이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.
아,
항이 나버리.
고양이 커.
<laughs> 항이 또 이제 태어납니다.
나이스!
태그 매치 안 하나? 오늘도 뭐 철권 한번 해야지.
자, 끝났다. 자, 항이 일단 뛰어고
간다, 간다.
고.
어,
정면, 정면이다 이거.
미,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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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저쪽, 저, 정면, 정면, 정면.
오케이, 위에 확인.
위로 갔다, 위로 갔다.
날랐고,
위로 간다, 위로 간다, 위로 간다.
아, 따라왔어,
오케이 봤어.
아니 뭔데 뭐
따라왔어.
봤어.
슈퍼맨이가.
이 단 점프했고 떨어졌어.
아니, 해봤자 내, 나 있는 데 왔다, 내 있는 대로.
야.
웬만큼 뭉쳐서 오면 박살납니다. 진짜 한 백 명은 와야 됩니다. 용덕이 요 있네. 뭐하노 이거 쇼핑하나? 이 서바람이 드라이브 하러 왔나 이거. 말은데 이거. 마 말은데 지금. 지지지 지지분데. 말은데 둘기야. 다이 끝. 가라 동안 앞에 가라. 손님 왔다. 침묵 걸렸다. 스킬 못 쓴다. 도망 못 간다. 때리라. 이렇게 해야 돼. 암흑도 걸어붙다. 때려라. 저 스킬 못 쓴다. 어 이래 술사들이 이런 거 걸어줘 봐야지. 야, 이제 누구끼리 거기 가드 치고 한번 때려봐라.
예.
형 요 뒤에 있을게.
자, 비둘기 일어났고 묻혀요.
어, 너끼리 한번 때려봐라.
얼었어. 비둘기 얼었고. 컷.
어우, 충분하네.
야, 황천형 세네. 야, 역시.
야, 황천 겁나 세다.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이게 싸울 엄두가 안 나요. 게임이 안 됩니다. 여섯 개 문파가 와도, 메인들이 와도 우리가 오늘 모인 것처럼 요래 모여버리잖아. 박살납니다. 그래서 못 옵니다. 사실. 왜? 질 걸 아니까. 일것 같으면 그냥 무작정 덤벼버리지. 무슨 일이고? 스바 스바 습 습 습 습 습 습 스바로마. 이 봐라, 뜬다 안 가더라. 한방 족불라.